안녕? 타로 이야기 온 걸 환영해. 아까 그 얘기의 끝을 못 내서. 에이, 나 그 얘기 듣기 싫은데? 그러게 말이야. 그래서 어떻게 됐어? 기나긴 세월 참고 있던 여자를 더 이상은 건드리지 말았어야 했는데 자기가 못다한 미련 때문에 혹은 후회 때문에 완전히 끝내야 된다는 강박관념 때문에 결국은 끝을 보고야 말았어. 다스베이더처럼 말이야. 어떻게? 다시 한번 그 여자를 건드린 거지. 가만히 있는 그 여자를 말이야. 그래서 어떻게 됐어? 그 여자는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었지. 하지만 배신당했다고 해서, 또 누군가가 지켜본다고 해서, 또 누군가의 마음을 받아주기 위해서, 또는 누군가 자기를 해하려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 속에서 안정을 찾기란 쉽지가 않았어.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? 그 남자가 다시는 곁에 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결심을 하고 이 불안한 배신과 그 모든 것에 빠르게 진행되는 일들에 대해서 더 이상은 가만히 당하고 있지 않기로 결심했어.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? 믿음과 신의의 아이콘을 버리고 다시 만나서 잘 될 거라는 순진한 생각을 다 버리고 확실한 나의 행복을 위하여 순진한 얼굴로 가만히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빨리 말해봐. 궁금하잖아. 어떻게 됐는데? 궁금해? 응, 궁금해. 뭐가? 결말이 궁금해. 그래서 악당을 물리쳤어? 글쎄, 여기서는 악당을 물리친다기보다는 주로 방어가 나와. 에이, 그런 말 하지 말고 말해봐. 알았어. 그래서 그 여자 주인공은, 그 여사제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직관을 이용하고 신의 목소리에 따라서 기회가 왔을 때 철저하게 양다리를 걸치는 그 징징이와 그 바람둥이의 결합을 아무 관심 없는 듯 있다가 한순간에 베어버렸어. 와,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었어? 방법은 간단하겠어. 뭐? 난 처음부터 알고 있었다. 내가 고민했던 것은 니들의 결합이 아니라 니들의 그런 뻔한 양다리의 수작이 아니라 나의 냉혹한 결단만이 해결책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걸 고민했던 거라는 걸. 난 이젠 더 이상 연약한 여자가 아니라 이 그림 속 검킹처럼 단호하게 너희를 내 곁에 더 이상 오지 못하게, 나를 더 이상 기만하지 못하게 선을 긋고 배웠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확실히 공표했어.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? 글쎄, 알 수가 없지만 확실한 건 이 거만한 남자는 두 번 다시 못 올 거라는 거야. 그것만으로도 주인공 여자는 행복해졌습니다가 이 얘기의 끝이야. 해피엔딩. 안녕. 에이. 왜? 악의 종결은 곧 해피엔딩이야. 언젠가 또 힘들게 할 수도 있지만 이제는 옛날처럼 약하게 짓진 않을 거거든. 그럼 이 이야기를 보는 사람들도 이렇게 행복해지길 바라면서 안녕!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요. 축복이 항상 함께하길. 안녕! <laughs>